저, 그죠?
이천이십오 년 오월 육 일
왜 어디랑
여기잖아요.
횡성 만물가게에 들렸습니다.
아까 떨어졌잖아요. 그쵸? 그 다음, 다음 기맥이에요, 여기가 이렇게. 내려가면서 새끼발가락까지 딱 끝나는 지점이에요. 이게 담이 있으면은 나른하고 피곤하고 눈 시력이 떨어져요.
아, 담. 아, 피곤하다.
그리고 사람이 이거 걸어가다가 어, 돌뿌리도 없는데 자꾸 이 접져요, 이렇게. 이렇게 이 다리가 이렇게 이 접히거나 그러면 그것도 담이 있는 거예요. 네. 완전 많이 돌아갈 거예요.
어, 다음 선수 이제.
하셔요.
사장님께서는 수지침을 무료로 놓아주셨습니다.
어차피 온 길에 그지? 다 하고 가야지.
이 아저씨 먼저도 한번 해봤는데 잘 안 되거나.
어느 쪽이에요?
우측.
우측이요? 손 줘보세요.
다친, 다, 다친 다리라서.
네, 아픈 자리가 있을 거예요. 여기, 여기도 아프죠? 여기 덜 아프죠?
예.
어, 아파요? 여기 덜 아프죠?
음.
한번 걸어보세요.
갑시다.
좀 괜찮아요?
예.
좀 괜찮죠?
예.
네. 나중에 발, 팔, 팔, 몸이거든요. 여기가. 그 다리가 아플 때는 여기를 보- 보는 거예요. 여기 다리, 다리, 팔, 팔, 몸. 두, 뒤에 몸, 여기는 앞에. 우리 수지는 그렇게 봐요. 그러니까 먼저 한번 나중에 내려오시면은 내가 이거, 이거 떨어질까봐 이걸 다 붙여드릴게요. 물에 묻어도 상관없으니까요. 이렇게 했다가 나중에 내일 모레나 그때쯤 돼가지고 와서 물 한번 다시.